자, 샤시를 이제 철거를 다 했습니다. 철거를 다 하고 나면은 여기 측면 같은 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곰팡이가 핀 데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제 보통 샤시를 갖다 여기다 설치를 하면 이 자리가 이제 안 보이죠. 예, 그렇게 되어버리면 안에 이 곰팡이가 그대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런 부분은 최대한 스크래퍼로 긁을 수 있는 건 긁어내고, 또 곰팡이 제거제를 이용해가지고 곰팡이를 제거한 후에 이제 창을 얹어야지만 이 곰팡이 균이 다 없어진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건 장난도 아니네. 자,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곰팡이 제거를 이제 한 번에 나는 제품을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샤시 공사만 해도 곰팡이가 보이면 무조건 곰팡이 제거를 합니다. 자, 이렇게 발라놓으면은 지금 곰팡이가 점점 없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꼭 요런 거, 이런 거 꼭 확인하시려면 창호 교체할 때 웬만하면 현장에서 이제 참관을 직접 하셔가지고 예, 이런 거를 다 일일이 확인하시면은 더 안전한 공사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